칠십 대 이후 가장 무서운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암도 아닙니다. 심장마비도 아닙니다. 바로 다리 힘이 빠지면서 시작되는 근육 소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다리 근력은 나이 들면 자연스럽게 약해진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것은 위험한 착각입니다. 실제로는 특정 영양소가 부족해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전문가들이 잘 강조하지 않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노인 낙상 사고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영양 결핍의 신호였습니다. 오랜 임상 경험을 보면 한 가지 확실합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가 여러분의 노후 십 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다리 근력을 지키는 일곱 가지 필수 영양소를 공개합니다. 육십팔 세 건강하셨던 김 선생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평소 산책도 즐기시고 골프도 치시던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침 화장실 가시다가 갑자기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넘어지면서 고관절이 골절되었습니다. 수술 후 육 개월간 침대에만 누워 계셔야 했습니다. 가족들 앞에서 혼자 걷지도 못하게 되었습니다. 평생 독립적으로 사셨던 분이 하루아침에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된 겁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바로 몇 개월 전부터 몸속에서 조용히 영양소가 고갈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뼈를 지탱하는 근육이 서서히 녹아내리고 있었던 겁니다. 한국에서는 하루에 수백 명의 노인이 낙상으로 병원에 실려갑니다. 그중 칠십 대 이상이 절반 이상을 차지합니다. 더 무서운 건 낙상 후 일 년 안에 상당수가 심각한 합병증을 겪는다는 사실입니다. 만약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 당장 준비하지 않으면 내일이 너무 늦을 수 있습니다. 세계 유수의 연구기관들이 십 년 넘게 수천 명을 추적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특정 영양소가 충분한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낙상 위험이 현저히 낮았습니다. 근육 기능이 훨씬 더 잘 유지되었습니다. 뼈 건강 지표도 이십오 퍼센트 이상 더 좋았습니다. 단 삼 개월 만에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영양소들이 우리 몸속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근육은 매일 수축과 이완을 반복합니다. 이 과정에서 특정 미네랄과 비타민이 신호 전달 물질로 작용합니다. 만약 이것들이 부족하면 신경에서 근육으로 가는 신호가 약해집니다. 마치 끊어진 전선처럼 명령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 겁니다. 그 결과 다리 힘이 빠지고 균형 감각이 무너집니다. 또한 뼈 안쪽에서는 끊임없이 오래된 뼈 조직이 분해되고 새로운 조직이 만들어집니다. 이때 칼슘과 특정 비타민들이 새로운 뼈를 단단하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이것이 부족하면 뼈가 점점 약해지고 쉽게 부러집니다. 혈관 안에서는 산소와 영양분을 실어 나르는 적혈구가 만들어집니다. 비타민 B 계열이 이 과정을 돕습니다. 근육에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어야 힘이 유지됩니다. 결국 이 모든 과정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라도 빠지면 전체 시스템이 무너집니다. 오늘 제가 공개할 생명을 지키는 영양소 일곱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부터 하나씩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영양소는 비타민 D입니다. 이것은 다리 근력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놀라운 사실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십 대 노인 열 명 중 여덟 명이 비타민 D가 부족합니다. 이것이 왜 문제일까요? 비타민 D가 부족하면 근육세포가 제대로 작동하지 못합니다. 신경에서 근육으로 가는 신호가 약해집니다. 그 결과 다리에 힘이 빠지고 균형을 잡기 어려워집니다. 여러 연구에서 확인된 바에 따르면 비타민 D를 적절히 섭취한 노인들은 낙상 위험이 크게 감소했습니다. 균형 감각이 개선되었고 보행 속도도 빨라졌습니다. 또한 비타민 D는 칼슘이 뼈에 흡수되도록 돕습니다. 비타민 D 없이는 아무리 칼슘을 많이 먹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냥 몸 밖으로 빠져나갈 뿐입니다. 그럼 어떻게 섭취해야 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햇빛입니다. 아침이나 오후 늦은 시간에 팔다리를 노출하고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햇빛을 쬐십시오. 음식으로는 고등어, 연어, 참치 같은 기름진 생선이 좋습니다. 계란 노른자와 버섯에도 들어있습니다. 우유나 두유 중 강화 제품을 선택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음식만으로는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햇빛을 충분히 못 받는 분들은 영양제를 고려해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하루 팔백에서 천 단위를 권장합니다. 이 정도면 뼈와 근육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영양소는 칼슘입니다. 칼슘하면 뼈만 생각하시는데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근육이 움직일 때도 칼슘이 필수입니다. 신경에서 신호가 오면 칼슘이 근육세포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근육이 수축하면서 힘을 냅니다. 칼슘이 부족하면 이 과정이 제대로 안 됩니다. 다리 근육이 약해지고 쥐가 자주 납니다. 또한 뼈는 평생 새로 만들어지고 분해됩니다. 나이가 들면 분해 속도가 빨라집니다. 이때 칼슘 공급이 부족하면 뼈가 약해집니다. 조금만 넘어져도 골절이 생깁니다. 특히 고관절 골절은 매우 위험합니다. 수술 후 회복이 어렵고 합병증 위험이 높습니다. 그럼 어디서 칼슘을 얻을 수 있을까요? 가장 좋은 공급원은 유제품입니다. 우유, 요거트, 치즈에 칼슘이 풍부합니다. 우유 한 컵이면 약 삼백 밀리그램이 들어있습니다.
유제품을 못 드시는 분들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멸치나 뼈째 먹는 작은 생선이 훌륭한 대안입니다. 케일, 배추, 브로콜리 같은 녹색 채소도 좋습니다. 두부와 강화두유도 칼슘이 많습니다. 아몬드 같은 견과류도 도움이 됩니다. 전문가들이 권장하는 하루 섭취량은 천에서 천이백 밀리그램입니다. 음식으로 부족하면 칼슘 보충제를 고려하십시오. 단 한 번에 오백 밀리그램 이하로 나눠서 드시는 게 흡수율이 좋습니다. 비타민D와 함께 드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세 번째 영양소는 비타민 비십이입니다. 이것은 신경 건강의 핵심입니다. 비타민 비십이가 부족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가장 먼저 다리가 무겁게 느껴집니다. 발바닥이나 발가락에 저림이 옵니다. 마치 양말을 신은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걸을 때 균형 잡기가 어려워집니다. 계단을 오르내리기가 점점 힘들어집니다. 왜 이런 증상이 나타날까요? 비타민 비십이는 신경을 감싸는 보호막을 만듭니다. 이것이 부족하면 신경이 손상됩니다. 뇌에서 다리로 가는 신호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습니다. 더 심해지면 걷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문제는 노인들이 이 영양소를 잘 흡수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나이가 들면 위산 분비가 줄어듭니다. 위산이 있어야 음식에서 비십이를 뽑아낼 수 있는데 이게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육십 세 이상 노인 다섯 명 중 한 명은 비십이가 부족합니다. 다행히 이것은 회복이 가능합니다. 비십이를 다시 보충하면 증상이 개선됩니다. 근육 힘이 돌아오고 균형 감각이 좋아집니다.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요? 비십이는 주로 동물성 식품에 들어있습니다. 소고기, 닭고기, 생선에 풍부합니다. 특히 조개류와 간에 매우 많습니다. 계란과 유제품도 좋은 공급원입니다. 채식을 하시는 분들은 강화 시리얼이나 영양 효모를 드십시오. 하지만 흡수가 안 되는 분들은 음식만으로 부족합니다. 이럴 때는 고용량 비십이 영양제가 필요합니다. 혀 밑에서 녹이는 설하정이 흡수가 잘 됩니다. 심한 경우 주사를 맞는 것도 방법입니다. 정기적으로 혈액 검사를 받아 수치를 확인하십시오. 조기에 발견하면 신경 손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영양소는 마그네슘입니다. 이것은 근육 이완의 마스터입니다. 밤에 종아리에 쥐가 나서 깨신 적 있으십니까? 다리가 뻣뻣하고 아픈 경험이 있으십니까? 이것이 바로 마그네슘 부족의 신호입니다. 근육이 수축할 때는 칼슘이 작용합니다. 반대로 이완할 때는 마그네슘이 필요합니다. 마그네슘은 칼슘을 차단해서 근육을 풀어줍니다. 이것이 부족하면 근육이 계속 긴장 상태에 있습니다. 경련이 생기고 통증이 옵니다. 또한 마그네슘은 칼슘이 제대로 뼈에 들어가도록 돕습니다. 칼슘만 많이 먹고 마그네슘이 없으면 칼슘이 혈관에 쌓입니다. 뼈는 약해지고 혈관은 딱딱해집니다. 많은 노인들이 마그네슘이 부족합니다. 스트레스와 약물이 마그네슘을 소모시킵니다.
고혈압약, 위산 억제제를 드시는 분들은 더 부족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충할 수 있을까요? 녹색 잎채소가 최고의 공급원입니다. 시금치, 케일, 근대에 풍부합니다. 견과류와 씨앗도 훌륭합니다. 호박씨, 아몬드, 캐슈넛을 드십시오. 통곡물과 콩류도 좋습니다. 현미, 귀리, 검은 콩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 아보카도와 바나나도 도움이 됩니다. 다크 초콜릿도 마그네슘이 풍부합니다. 영양제로 보충하실 때는 구연산 마그네슘이나 글리신산 마그네슘을 선택하십시오. 흡수율이 높습니다. 하루 삼백에서 사백 밀리그램이 적당합니다. 밤에 드시면 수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근육이 이완되면서 깊은 잠을 잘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영양소는 칼륨입니다. 이것은 근육과 신경의 전기 신호를 조절합니다. 칼륨이 부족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근육에 갑자기 경련이 옵니다. 다리가 떨리고 힘이 없어집니다. 서 있기가 불안정해집니다. 심한 경우 심장 박동에도 영향을 줍니다. 칼륨은 세포 안팎의 전해질 균형을 맞춥니다. 신경이 전기 신호를 보낼 때 칼륨이 이동합니다. 이것이 원활해야 근육이 정상적으로 반응합니다. 또한 칼륨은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습니다. 뼈 손실을 늦춰서 골다공증 위험을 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칼륨 섭취가 부족합니다. 특히 가공식품을 많이 먹으면 나트륨은 많고 칼륨은 적습니다. 이 균형이 깨지면 혈압도 오르고 근육도 약해집니다. 어디서 칼륨을 얻을 수 있을까요? 바나나가 가장 유명하지만 그것만이 아닙니다. 고구마가 바나나보다 칼륨이 더 많습니다. 고구마 한 개면 하루 필요량의 사분의 일이 들어있습니다. 껍질째 구워 드시면 더 좋습니다. 아보카도도 칼륨이 매우 풍부합니다. 시금치, 근대 같은 녹색 채소도 훌륭합니다. 콩류도 좋은 공급원입니다. 흰콩, 강낭콩, 렌틸콩을 드십시오. 오렌지와 오렌지 주스에도 많습니다. 생선 중에는 연어와 참치가 좋습니다. 여성은 하루 이천육백 밀리그램이 필요합니다. 남성은 삼천사백 밀리그램이 권장됩니다. 다양한 채소와 과일을 드시면 충분히 채울 수 있습니다. 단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십시오. 칼륨이 너무 많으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담당 의사와 상의해서 적정량을 정하십시오. 여섯 번째 영양소는 비타민 K입니다. 이것은 숨은 뼈 건강의 지킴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비타민 K를 모릅니다. 하지만 뼈를 튼튼하게 만드는 데 필수적입니다. 칼슘과 비타민 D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비타민 K가 있어야 칼슘이 정확히 뼈로 갑니다. 비타민 K는 오스테오칼신이라는 단백질을 활성화합니다.
이 단백질이 칼슘을 뼈에 단단히 붙잡아둡니다. 비타민 K가 없으면 칼슘이 뼈로 안 갑니다. 대신 혈관이나 연조직에 쌓입니다. 그러면 혈관이 딱딱해지고 뼈는 약해집니다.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K 섭취가 많은 사람들은 뼈가 더 강했습니다. 골절 위험도 낮았습니다. 또한 무릎 관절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관절 염증을 줄여서 무릎 통증을 완화합니다. 나이 들어 무릎이 뻣뻣하고 아프신 분들에게 좋습니다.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요? 비타민 K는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케이일은 녹색 채소에 많습니다. 시금치, 케일, 콜라드 그린, 브로콜리에 풍부합니다. 매일 녹색 채소 한 접시면 충분합니다. 케이이는 발효식품에 들어있습니다. 나토라는 일본 발효 콩에 아주 많습니다. 치즈, 특히 숙성 치즈에도 있습니다. 계란 노른자와 간에도 들어있습니다. 케이이가 케이일보다 체내에서 더 오래 활성을 유지합니다. 뼈 건강에는 케이이가 더 효과적입니다. 영양제를 드실 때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혈액 희석제인 와파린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조심하십시오. 비타민 K가 약 효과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고 섭취량을 조절하십시오. 하지만 일반적으로 음식으로 섭취하는 것은 안전합니다. 매일 녹색 채소를 챙겨 드십시오. 일곱 번째 마지막 영양소는 비타민 비식스입니다. 이것은 신경과 근육을 연결하는 다리입니다. 비타민 비식스는 신경전달 물질을 만듭니다. 뇌와 근육 사이의 신호를 전달하는 화학 물질입니다. 이것이 부족하면 신경신호가 약해집니다. 손발이 저리고 감각이 둔해집니다. 근육이 약해지고 조정력이 떨어집니다. 걸을 때 비틀거리게 됩니다. 또한 비타민 비식스는 단백질 대사의 필수입니다. 먹은 단백질을 근육으로 만드는 과정을 돕습니다. 아무리 단백질을 많이 먹어도 비식스가 없으면 근육이 안 만들어집니다. 적혈구를 만드는 데도 중요합니다. 산소를 나르는 헤모글로빈 합성에 관여합니다. 비식스가 부족하면 빈혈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근육의 산소 공급이 줄어서 쉽게 피로해집니다. 계단 몇 칸만 올라도 숨이 찹니다. 가벼운 활동에도 다리가 무겁게 느껴집니다. 어디서 비타민 비식스를 얻을 수 있을까요? 닭고기와 칠면조 고기에 풍부합니다. 생선, 특히 연어와 참치가 좋습니다. 감자와 고구마에도 들어있습니다. 바나나도 좋은 공급원입니다. 병아리콩과 렌틸콩에도 많습니다. 강화 시리얼도 도움이 됩니다. 다양한 음식을 드시면 쉽게 충족됩니다. 권장 섭취량은 여성이 하루 일 점 오 밀리그램입니다. 남성은 일 점 칠 밀리그램입니다.
영양제로 보충하실 때는 주의하십시오. 너무 많이 오래 드시면 신경 손상이 올 수 있습니다. 하루 백 밀리그램 이하로 제한하십시오. 음식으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지금까지 일곱 가지 필수 영양소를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이것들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비타민D는 균형과 칼슘 흡수를 돕습니다. 둘째, 칼슘은 뼈를 튼튼하게 하고 근육 수축에 필요합니다. 셋째, 비타민 비십이는 신경 건강을 지킵니다. 넷째, 마그네슘은 근육을 이완시키고 경련을 막습니다. 다섯째, 칼륨은 신경신호와 근육 기능을 조절합니다. 여섯째, 비타민K는 칼슘을 뼈로 보냅니다. 일곱째, 비타민 비식스는 신경과 근육을 연결하고 단백질을 근육으로 만듭니다. 이 일곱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하지만 여기서 아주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것을 모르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꼭 끝까지 집중해 주십시오. 칠십이 세 이 여사님은 매일 성실히 영양제를 드셨습니다. 칼슘도 드시고 철분제도 함께 드셨습니다. 그런데 삼 개월이 지나도 빈혈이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칼슘과 철분을 함께 먹으면 서로 흡수를 방해합니다. 두 미네랄이 같은 통로로 들어가려고 경쟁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둘 다 제대로 흡수되지 않습니다. 먹은 영양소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그냥 버려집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칼슘은 아침이나 점심에 드십시오. 철분은 저녁에 따로 드십시오. 최소한 사 시간에서 육 시간 간격을 두십시오. 철분을 드실 때는 비타민C와 함께 드시면 흡수가 좋아집니다. 오렌지 주스 한 잔이면 충분합니다. 반대로 철분과 함께 커피나 홍차를 마시지 마십시오. 탄닌 성분이 철분 흡수를 막습니다. 육십칠 세 박 선생님은 다리 경련이 심해서 마그네슘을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효과가 좋아서 용량을 두 배로 늘렸습니다. 그런데 설사가 계속되고 배가 아팠습니다. 마그네슘을 너무 많이 드신 겁니다. 마그네슘은 과다 복용하면 설사를 일으킵니다. 장에서 수분을 끌어당기기 때문입니다. 심하면 탈수가 올 수 있습니다. 또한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은 더 위험합니다. 마그네슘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으면 체내에 쌓입니다. 근육 약화, 저혈압, 심장 박동 이상이 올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마그네슘 영양제는 하루 삼백에서 사백 밀리그램을 넘지 마십시오. 처음 시작할 때는 적은 용량부터 시작하십시오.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십시오. 설사가 생기면 용량을 줄이십시오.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꼭 상의하십시오. 신장 기능이 저하된 칠십오 세 최 선생님이 계셨습니다. 다리 경련 때문에 칼륨 보충제를 사서 드셨습니다. 얼마 후 가슴이 두근거리고 어지러웠습니다. 응급실에 가셨더니 칼륨 수치가 위험하게 높았습니다.
칼륨은 신장을 통해 배출됩니다. 신장이 약하면 칼륨이 몸에 쌓입니다. 고칼륨 혈증이 생기면 매우 위험합니다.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고 심하면 심장마비가 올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칼륨은 음식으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음식의 칼륨은 천천히 흡수되어 문제가 적습니다. 보충제는 농축되어 있어서 위험합니다. 신장질환, 당뇨병, 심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 조심하십시오. 혈압약 중에 칼륨을 보존하는 종류가 있습니다. 이런 약을 드시는 분들은 칼륨 보충제를 절대 함께 먹지 마십시오. 정기적으로 혈액 검사를 받아서 칼륨 수치를 확인하십시오. 건강에 좋다고 해서 비타민D를 하루 오천 단위씩 드신 분이 계셨습니다. 몇 달 후 메스꺼움과 변비가 심해졌습니다. 혈액 검사 결과 칼슘 수치가 너무 높았습니다. 비타민D를 과다 복용하면 칼슘 흡수가 지나치게 증가합니다. 혈중 칼슘이 높아지면 여러 문제가 생깁니다. 신장에 돌이 생길 수 있습니다. 혈관에 칼슘이 쌓여서 딱딱해집니다. 심장과 뇌로 가는 혈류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비타민D는 하루 팔백에서 천 단위면 충분합니다. 심한 결핍이 아니면 이천 단위를 넘지 마십시오. 고용량이 필요한 경우 반드시 의사 처방을 받으십시오. 정기적으로 혈액 검사를 받아서 비타민D와 칼슘 수치를 확인하십시오. 과유불급입니다. 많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심방세동으로 와파린을 복용하시는 팔십 세 김 선생님이 계셨습니다. 건강을 위해 녹색 채소를 갑자기 많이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혈액검사에서 약 효과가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와파린은 비타민K를 차단해서 혈액을 묽게 만듭니다. 갑자기 비타민K 섭취가 늘어나면 약 효과가 약해집니다. 혈전이 생길 위험이 높아집니다. 뇌졸중이나 심장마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와파린을 드시는 분들은 비타민K 섭취를 일정하게 유지하십시오. 갑자기 늘리거나 줄이지 마십시오. 녹색 채소를 드시되 매일 비슷한 양을 드십시오. 새로운 영양제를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의사에게 알리십시오. 비타민K가 들어있는지 확인하십시오. 정기적으로 혈액 응고 검사를 받으십시오. 약 용량 조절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절대 피해야 할 조합 다섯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첫째, 칼슘과 철분은 따로 드십시오. 둘째, 마그네슘은 과다 복용하지 마십시오. 셋째, 칼륨 보충제는 신장 질환이 있으면 조심하십시오. 넷째, 비타민D는 고용량을 피하십시오. 다섯째, 혈액 희석제 복용 중이면 비타민K 섭취를 일정하게 유지하십시오. 이것들만 조심하면 안전하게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제 어떻게 시작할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종이와 펜을 준비하시거나 휴대폰 메모장을 여세요. 첫 주는 적응하는 시기입니다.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는 준비 단계입니다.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시면 먼저 따뜻한 물 한 잔을 드십시오. 삼십 분 후에 아침 식사를 하십시오. 우유 한 컵이나 요거트 한 통을 드십시오. 여기에 비타민D 영양제 팔백 단위를 함께 드십시오. 점심 열두 시에는 연어나 고등어 구이를 드십시오. 시금치나 케일 같은 녹색 채소 반찬을 꼭 추가하십시오. 저녁 여섯 시에는 닭가슴살이나 두부 요리를 드십시오. 고구마와 브로콜리를 곁들이십시오. 잠자기 한 시간 전에 마그네슘 삼백 밀리그램을 드십시오. 따뜻한 우유와 함께 드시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아침에는 계란 두 개와 통곡물 빵을 드십시오. 바나나나 오렌지를 추가하십시오. 비타민D와 칼슘 오백 밀리그램을 함께 드십시오. 점심에는 등푸른 생선이나 닭고기를 드십시오. 콩 반찬과 녹색 채소를 충분히 드십시오. 간식으로 오후 세 시에 아몬드 한 줌을 드십시오. 저녁에는 소고기나 돼지고기를 적당량 드십시오. 현미밥과 다양한 채소 반찬을 곁들이십시오. 저녁 식사 후 두 시간 뒤에 비타민 비십이 천 마이크로그램을 드십시오. 잠자기 전에 마그네슘을 드십시오. 이 주차부터는 습관을 굳히는 시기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식사하십시오. 우리 몸은 규칙을 좋아합니다. 아침 식사 때 유제품을 빠뜨리지 마십시오. 우유, 요거트, 치즈 중 하나는 꼭 드십시오. 점심에는 단백질 음식을 중심으로 드십시오. 생선, 닭고기, 소고기, 두부 중 선택하십시오. 저녁에는 탄수화물을 줄이고 채소를 늘리십시오. 특히 녹색 잎 채소를 많이 드십시오. 매일 체크할 것들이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몸무게를 재십시오. 급격한 변화가 없는지 확인하십시오. 일주일에 두 번, 화요일과 금요일에 혈압을 측정하십시오. 정상 범위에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매주 일요일마다 전신 사진을 찍으십시오. 같은 장소, 같은 자세로 찍으십시오. 한 달 후에 비교해 보십시오. 변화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종아리 둘레도 측정하십시오. 줄자로 가장 굵은 부분을 재십시오. 매주 같은 요일, 같은 시간에 재십시오. 근육이 늘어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실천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칠십사 세 정여사님은 삼 개월간 이 일곱 가지 영양소를 챙겨 드셨습니다. 종아리 둘레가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삼십일 센티미터로 늘었습니다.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차지 않게 되었습니다. 손자와 공원을 산책하는 것이 즐거워졌다고 하십니다. 육십구 세 김 선생님은 밤마다 다리 경련으로 고생하셨습니다. 마그네슘과 칼륨을 꾸준히 섭취하신 후 경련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숙면을 취하게 되면서 낮에 활력이 생겼습니다. 친구들과 등산도 다시 시작하셨습니다. 칠십팔 세 이 선생님은 비타민 비십이 결핍으로 다리 저림이 심했습니다. 비십이 보충 후 이 개월 만에 감각이 돌아왔습니다.
혼자 장을 보러 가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자신감을 되찾으셨다고 합니다. 이 주 후에 다음 세 가지를 확인하십시오. 첫째, 체중이 유지되거나 약간 증가했는지 확인하십시오. 근육이 늘어나면 체중이 약간 늘 수 있습니다. 둘째, 종아리 둘레를 다시 재십시오. 일 센티미터라도 늘었다면 성공입니다. 셋째, 계단 오르기 시간을 측정하십시오. 이 층까지 오르는데 걸리는 시간을 재십시오. 처음보다 빨라졌다면 근력이 좋아진 겁니다. 이 세 가지만 체크하면 됩니다. 오늘의 핵심을 네 가지로 정리합니다. 첫째, 다리 근력은 일곱 가지 필수 영양소로 지킬 수 있습니다. 비타민D, 칼슘, 비타민 B12, 마그네슘, 칼륨, 비타민K, 비타민 비식스입니다. 둘째, 이 영양소들은 음식과 영양제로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셋째, 잘못된 조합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칼슘과 철분은 따로, 마그네슘은 적정량만, 칼륨 보충제는 신중하게, 비타민D는 과하지 않게, 혈액 희석제와 비타민K는 주의해서 드십시오. 넷째, 지금 당장 오늘부터 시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내일이 아닙니다. 오늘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십시오. 구체적인 첫 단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지금 휴대폰 메모장을 여십시오. 두 번째, 오늘 저녁 메뉴를 적으십시오. 단백질 음식 하나, 녹색 채소 두 가지를 포함하십시오. 세 번째, 없는 재료는 지금 바로 주문하십시오. 마트에 가시거나 온라인으로 장을 보십시오. 이 정보를 혼자만 간직하지 마십시오. 부모님께 이 영상을 보내드리십시오. 형제자매에게 공유하십시오. 친구들에게도 알려주십시오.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의 건강한 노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낙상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행복했던 그 순간의 기억이 있으실 겁니다. 자녀의 결혼식, 손자의 첫걸음마, 가족과의 여행. 그 소중한 기억들을 백 세까지 간직하십시오. 사랑하는 사람들과 웃으며 함께하는 백 세. 건강하게 걸으며 누리는 백 세. 그것이 우리 모두가 꿈꾸는 세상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백 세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십시오. 댓글에 오늘부터 시작한다는 다짐을 남겨주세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 자신과의 약속입니다. 건강한 내일을 위해 오늘 함께 시작합시다. 감사합니다.